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삼천리반도
크게 기여하였으며 특히 독립운동 활성화를 위해 힘써오셨기에 칠십사만 남양주 시민의 감사한 마음을 담아 표창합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 남양주시.
남양주시 일제의 압박으로 강점에 대하여 좌포를 행사한 비폭력 시민운동이었습니다. 숭고한 뜻을 되새기기 위하여 함께 모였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남양주문화원은 이십팔 일 화도읍 소재 월산교회와 마석역 광장에서 제백육 주년 삼일 독립만세운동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삼일 독립만세운동 기념행사는 천구백십구 년 삼월 김필규 목사와 화도읍 답내리, 월산리 주민 이백여 명이 전개한 만세운동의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 시작됐는데요. 이날 기념식에는 주광덕 남양주시장을 비롯한 조성대 남양주시 의회 의장, 김경돈 남양주 문화원장, 이길영 광복회 남양주시 지회장, 독립운동가 후손 시민 등 삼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월산교회에서 마석역까지 함께 외치는 대한독립 만세를 슬로건으로 열린 이날 행사는 일부 기념예배 및 기념식, 이 부 횃불 대행진, 삼 부 만세 삼창 퍼포먼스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참여자들은 월산교회에서 마석역 광장까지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며 횃불 대행진을 진행해 그날의 뜨거운 독립의 함성을 함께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반갑습니다. 제삼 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삼 부 만세삼창 퍼포먼스 사회를 맡은 남양주문화원 사무국장 권호성입니다.
주광덕 시장은 삼일운동의 정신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귀중한 유산이라며 이러한 애국선열들의 정신을 이어받아 남양주시가 더욱 발전하고 시민 모두가 행복한 도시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반갑습니다.
김경돈 원장은 삼일운동은 외세의 압박 속에서도 온 민족이 하나로 뭉쳐 조국의 독립을 위해 목숨을 바친 민족 단결을 보여준 사건이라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해 그 가치를 실현해 나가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남양주문화원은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월산교회와 함께 삼일운동 기념식을 거행해왔으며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매년 기념식과 함께 횃불 행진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행사는 남양주시와 남양주문화원이 주최 주관했으며 경기북부 보훈지청, 월산교회, 남양주 새마을지회, 육군 천사십오 부대가 후원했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민국 만세! 우리 남양주시 만세! 천구백십구 년 삼월 남양주 곳곳에서 퍼졌던 조국의 독립과 민족의 해방을 위한 함성이 이제 대한민국 전체로 퍼졌습니다. 이러한 순국선열의 고귀한 희생과 헌신을 오늘의 후손들이 이어받아서 조국의 발전과 남양주시의 변화와 번영을 위해서 계승하자는 의미로 오늘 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땅의 주인은 조선인이다. 삼일 독립선언서에 나오는 문구죠. 오늘 이 문구를 되새기게 했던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상들이 만들어준 이 땅과 이 조국의 얼을 되살려서 앞으로 우리 후손들이 얼마만큼 이 나라를 지키고 이 땅을 지켜낼지 저희의 어깨가 무겁습니다. 오늘 이 행사를 통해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신 순국선열의 얼을 되새겨서 열심히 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